문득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평생 잘해줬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는 순간, 믿었던 사람이 뒤에서 다른 말을 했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마음을 주었는데 그 마음이 가볍게 다뤄지는 것을 보는 순간, 나이가 들수록 이런 순간들이 더 아프게 다가옵니다. 젊었을 때는 상처받아도 금방 회복되었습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다시 시작하면 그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한 번의 실망이 오래 남고 한 번의 배신이 깊이 박힙니다. 어느 날 저녁 칠십 대 초반의 한 분이 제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랜 친구가 있었는데 함께 사업을 하다가 문제가 생겼답니다. 돈 문제였습니다. 삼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였지만 돈 앞에서는 달랐습니다. 그 친구를 너무 믿었어요. 형제처럼 지냈거든요. 근데 막상 어려운 일이 생기니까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더라고요. 제 탓만 하고 책임은 회피하고 삼십 년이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그분의 목소리에는 분노보다 슬픔이 더 많이 묻어났습니다. 배신감보다 허탈함이 더 컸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제는 사람을 함부로 믿지 않으려고요. 너무 깊게 관계 맺지 않으려고요. 또 이런 일 당하기 싫거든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사람을 보는 눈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가 살았던 아테네는 민주주의의 발상지였지만 동시에 배신과 음모가 끊이지 않던 곳이었습니다. 스승인 소크라테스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하는 것을 목격한 플라톤은 평생 이 질문과 씨름했습니다. 누구를 믿어야 하는가? 어떤 사람을 곁에 둬야 하는가? 플라톤은 인간의 영혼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성, 기개, 욕망. 이 세 가지가 어떻게 균형을 이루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본질이 드러난다고 봤습니다. 이성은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입니다. 옳고 그름을 구분하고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입니다.
기개는 용기와 자존심입니다. 정의를 위해 싸우고 옳다고 믿는 것을 지키고 불의에 맞서는 힘입니다. 욕망은 본능적인 충동입니다. 먹고 싶고 가지고 싶고 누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플라톤은 이 세 가지가 모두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이성이 이끌고 기개가 지지하고 욕망이 따라야 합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사람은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판단하려면 그 사람의 영혼에서 무엇이 가장 강한지를 봐라. 욕망이 가장 강한 사람은 어떨까요? 플라톤은 이런 사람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욕망이 앞서는 사람은 결국 자기 이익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평소에는 좋은 사람처럼 보여도 이해관계가 걸리면 달라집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여성분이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최근 동네에서 알게 된 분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너무 친절했답니다. 자주 연락하고 만나자고 하고 이것저것 챙겨줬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어요. 새로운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하더라고요. 자꾸 부탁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작은 것들이었는데 점점 큰 것들로 바뀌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분은 여러 사람에게 똑같이 접근했답니다. 친절하게 다가가서 신뢰를 쌓은 다음 무언가를 얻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거죠. 그 사람 욕심만 보였으면 진작 알아챘을 텐데 겉모습만 봤어요. 플라톤이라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욕망이 이성을 지배하는 사람을 조심하라. 그들의 친절은 계산해서 나온다. 욕망이 강한 사람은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대화를 하면 자기 이야기만 합니다. 자기가 얻은 것, 가진 것, 원하는 것만 이야기합니다. 남의 이야기는 듣는 척만 하고 관심은 없습니다. 또 이런 사람은 관계를 수단으로 봅니다. 이 사람을 알면 뭐가 좋을까? 이 사람과 가까워지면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항상 계산합니다. 순수한 관심이나 진심은 없습니다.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을 봐라. 행동이 아니라 선택을 봐라. 누구나 좋은 말은 할 수 있습니다. 나한테 언제든 말해, 내가 도와줄게. 우리 친구잖아. 이런 말은 쉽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상황이 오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봐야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선택입니다. 이익과 우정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하는가? 편리함과 정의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하는가? 그 선택이 그 사람의 진짜 모습입니다. 한 칠십 대 중반 남성분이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최근 아파트 관리 문제로 이웃들과 의견이 엇갈렸답니다. 관리비를 올려서 시설을 개선하자는 쪽과 지금 그대로 유지하자는 쪽으로 나뉘었습니다. 그분은 시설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노후화된 시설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친하게 지내던 이웃 한 분은 반대 입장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의견을 나눴어요. 친구니까 이해할 줄 알았죠. 근데 투표할 때가 되니까 그 친구가 다른 사람들한테 저에 대해 이상한 말을 퍼뜨리더라고요. 제가 이기적이라고, 돈이 많아서 그런다고. 그분은 실망했습니다. 의견이 다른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의견 차이를 인격 공격으로 바꾸는 것은 다른 문제였습니다. 그 순간 알았어요. 이 사람은 친구가 아니었구나. 자기 생각과 다르면 공격하는 사람이었구나. 플라톤은 기개가 지나친 사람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기개는 필요합니다. 용기 있고 정의로운 것은 좋은 자질입니다. 하지만 기개만 남고 이성이 없으면 위험합니다. 기개가 지나친 사람은 자존심이 강합니다. 자기가 옳다고 믿으면 다른 의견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자기가 무시당했다고 느끼면 과도하게 반응합니다. 자기 방식이 아니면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피곤합니다. 항상 조심해야 하고 비위를 맞춰줘야 하고 조금만 잘못해도 크게 화를 냅니다. 관계가 평등하지 않습니다. 한쪽이 항상 눈치를 봐야 합니다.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우정은 평등한 관계에서만 가능하다. 한쪽이 위에서 내려다보고 다른 쪽이 올려다봐야 하는 관계는 우정이 아닙니다.
한쪽이 베풀고 다른 쪽이 받기만 하는 관계도 우정이 아닙니다. 진정한 우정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에게 배우고 서로를 높이는 관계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많은 관계를 정리합니다. 친구도 줄어들고 만나는 사람도 줄어듭니다. 이것을 외로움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플라톤은 다르게 봅니다. 적은 수의 진정한 친구가 많은 수의 거짓 친구보다 낫다. 젊었을 때는 많은 사람을 알고 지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인맥이 넓으면 좋은 것이고 아는 사람이 많으면 유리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질이라는 것을. 한두 명이라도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열 명의 아는 사람보다 한 명의 이해하는 사람이 더 소중합니다. 플라톤이 가장 높이 평가한 것은 이성이 지배하는 사람입니다. 이성적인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화가 나도 함부로 말하지 않고 실망해도 성급하게 판단하지 않습니다. 이성적인 사람은 장기적으로 생각합니다. 당장의 이익보다 관계의 지속을 생각하고 순간의 감정보다 전체적인 그림을 봅니다. 이성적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알고 있습니다. 자기 한계를 인정하고 실수를 받아들이고 배울 줄 압니다. 육십 대 중반의 한 여성분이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최근 오랜 친구와 오해가 생겼답니다. 서로 잘못 이해한 부분이 있어서 감정이 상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바로 연락 끊었을 거예요. 섭섭하고 화나니까. 근데 이제는 좀 달라요. 일단 시간을 두고 생각해 봤어요. 내가 잘못 이해한 건 아닐까? 친구 입장에서는 어땠을까? 며칠 후 그분은 친구에게 먼저 연락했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차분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해가 풀렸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누가 옳으냐가 아니라 관계를 지키는 거라는 거요. 플라톤이 말한 이성의 지배는 바로 이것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전체를 보고 지혜롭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할까요? 플라톤의 답은 명확합니다.
첫째, 이성이 앞서는 사람을 곁에 두십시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차분하게 생각하고 현명하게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합니다. 둘째, 욕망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하십시오. 무엇이든 가지려고 하지 않고 필요한 만큼만 원하고 만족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관계를 이용하지 않습니다. 셋째, 기개가 있지만 이성으로 조절하는 사람을 신뢰하십시오. 옳은 것을 위해 목소리를 내지만 자존심 때문에 관계를 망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든든한 동반자가 됩니다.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것은 재능이 아니라 지혜다. 누구나 실수합니다. 잘못된 사람에게 마음을 주고 믿어서는 안 될 사람을 믿고 가까이에서는 안 될 사람을 가까이 합니다. 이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인간적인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경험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씩 천천히 사람 보는 눈을 키워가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보는 눈이 중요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잘못된 관계를 맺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상처받아도 회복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남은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시간을 누구와 보낼 것인가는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에너지를 빼앗는 사람과 시간을 보낼 것인가, 평온을 주는 사람과 시간을 보낼 것인가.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시간을 아낀다. 그리고 시간을 아끼는 첫 번째 방법은 좋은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다. 칠십 대 초반의 한 남성분이 최근 큰 결정을 했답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모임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 모임은 삼십 년 가까이 계속되어 온 것이었는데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느꼈답니다. 처음에는 좋았어요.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술도 마시고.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느껴지더라고요. 만날 때마다 피곤하다는 걸. 누가 더 잘 사냐 비교하고 자기 자랑만 하고 남 얘기 뒤에서 하고 몇 번 고민하다가 결국 나왔답니다. 주변에서는 의아해했습니다. 그렇게 오래된 모임을 왜 나가냐고, 외롭지 않겠냐고 물었습니다.
외롭지 않아요. 오히려 홀가분해요. 그 사람들 만나느라 쓰던 시간에 이제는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요. 숫자는 줄었지만 마음은 더 편해졌어요. 플라톤이 말한 지혜는 바로 이것입니다. 관계의 무게가 아니라 질을 보는 것입니다. 오래되었다고 해서 좋은 관계는 아닙니다. 많이 만난다고 해서 깊은 관계도 아닙니다. 진짜 관계는 함께 있을 때 편안한 관계입니다. 말이 없어도 어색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줄 수 있고 판단받지 않는다고 느끼는 관계입니다. 플라톤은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구에게나 마음을 열지 마라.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은 신중해야 한다. 마음을 쉽게 주는 것은 순진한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무책임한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무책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주면 그만큼 상처받을 가능성도 커지기 때문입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여성분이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최근 새로 이사를 갔는데 옆집에 사는 분이 너무 친절했답니다. 이것저것 챙겨주고 자주 들러서 이야기도 나눴습니다. 처음에는 고마웠답니다. 새로운 동네에서 외로웠는데 친구가 생긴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열었습니다. 개인적인 이야기도 많이 했고 가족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후에 알았어요. 제가 한 이야기들이 동네에 다 퍼져 있더라고요. 그 사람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말한 거예요. 물론 나쁜 의도는 아니었을 거예요. 그냥 수다 떠는 거였겠죠. 근데 저한테는 상처였어요. 그 후로 그분은 조심하게 되었답니다. 친절한 사람이 다 좋은 사람은 아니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마음을 주기 전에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플라톤이라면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사람을 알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서두르지 마라. 우리는 종종 성급합니다. 누군가 친절하게 대하면 금방 마음을 엽니다. 몇 번 만나지도 않았는데 오래된 친구처럼 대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실망합니다.
플라톤은 사람을 판단하는 데 세 가지 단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말을 듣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들어봅니다. 하지만 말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누구나 좋은 말을 할 수 있으니까요. 두 번째 단계는 행동을 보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봅니다. 약속을 지키는지, 책임을 다하는지, 어려울 때 어떻게 하는지 관찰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선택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익과 정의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하는지, 편리함과 원칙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하는지 봅니다. 그 선택이 그 사람의 본질입니다. 이 세 단계를 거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확신이 설 때까지 깊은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조심하면서 살면 외롭지 않나요? 플라톤의 답은 이렇습니다. 잘못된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혼자 있는 것보다 더 외롭다. 진짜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는데도 이해받지 못할 때, 말을 해도 들어주지 않을 때, 함께 있어도 혼자인 것 같을 때 오는 것입니다. 차라리 혼자 있는 것이 낫습니다. 혼자 있으면 적어도 평온합니다. 상처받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배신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플라톤은 고독을 권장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좋은 친구의 가치를 누구보다 높게 평가했습니다. 다만 아무나 친구로 삼지 말라고 했을 뿐입니다. 좋은 친구는 어떤 사람일까요? 플라톤이 제시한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당신이 잘 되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질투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당신의 행복을 자기 일처럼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둘째, 당신이 힘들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입니다. 말로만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셋째, 당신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충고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 사람의 충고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넷째, 함께 있을 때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느낌을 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과 있으면 성장하고 배우고 발전하는 느낌이 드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평생 한두 명 만나면 다행입니다. 하지만 그 한두 명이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또 다른 나 자신이다. 진정한 친구는 나를 이해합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알고 말하지 않아도 느낍니다. 나의 약점을 알지만 비난하지 않고 나의 실수를 보지만 떠나지 않습니다. 이런 친구를 만나려면 먼저 우리가 그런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플라톤의 가르침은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을 원한다면 먼저 좋은 사람이 되라고 말합니다. 마음을 쉽게 주지 말라는 것은 냉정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신중해지라는 뜻입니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라는 뜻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귀합니다. 함부로 던져서는 안 됩니다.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 소중히 다룰 사람에게, 진심으로 반응할 사람에게 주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계는 정리됩니다. 이것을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필요 없는 관계가 걸러지고 진짜 관계만 남는 것입니다. 남은 관계에 집중하십시오. 그 관계를 깊게 만드십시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깊이가 중요합니다. 플라톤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가르침은 이것입니다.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그 사람을 평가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도 좋아집니다. 나쁜 사람과 함께하면 우리도 나빠집니다. 이것은 도덕적 판단이 아니라 현실적 사실입니다. 그러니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누구에게 시간을 줄 것인지, 누구에게 마음을 열 것인지, 누구와 함께 남은 시간을 보낼 것인지. 저녁 하늘을 봅니다. 별이 뜹니다. 수많은 별 중에서 밝게 빛나는 별은 몇 개뿐입니다. 우리 삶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을 스쳐 지나가지만 진짜 빛을 주는 사람은 몇 명뿐입니다.
그 몇 명을 소중히 하십시오. 그리고 그 외의 사람들에게는 정중하지만 거리를 두십시오. 이것이 자기 자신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플라톤의 가르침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누구에게도 쉽게 마음을 주지 마라. 하지만 진정한 친구에게는 온 마음을 다해 주어라. 당신의 삶이 나날이 평온해지길 바랍니다. 좋은 사람들로 둘러싸인 고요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관계의 질이 삶의 질이 됩니다. 신중하게 선택하고 소중하게 가꾸십시오. 오늘도 당신 곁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진짜 소중한 사람이 누구인지 조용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삶이 평온하시기를 바랍니다. 삶이 가볍기를 바랍니다. 삶이 당신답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